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익산에서 축제가 잇따라 열린 시월, 지역 소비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이로움이 사백사십육억 원이 결제됐습니다. 이는 전달보다 십구 퍼센트, 팔월에 비해서는 사십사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입니다. 군산 수산물 수출 가공 종합지원센터가 착공식을 갖고 본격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가공 연구시설과 수출지원시설이 갖춰지고 열한 개 기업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내년 센터가 완공되면 가공시설이 없어 매년 이천억 원이 타 지역으로 유출되는 상황을 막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닭과 오리 등 가금 농장에 방역 비상이 걸렸습니다. 철새 이동 철을 맞아 군산과 부안에서 잇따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확진 사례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도내에 위험주의보가 발령됐고 익산시와 군산시는 방역 장비와 인력을 총동원해 방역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육일 목요일 종합뉴스입니다. 익산에서 축제가 잇따라 열린 시월, 지역 소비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간 동안 지역화폐 할인 혜택이 맞물리며 다이로움이 사백사십육억 원이나 결제돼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축제가 이어졌던 시월의 익산. 익산시는 이리시 익산군 통합 삼십 주년을 맞아 지난 시월을 시민화 합대 축전 기간으로 지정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시민의 날과 마한문화, 대제전, 천만송이 국화축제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도시 곳곳이 활기를 띠며 지역 소비도 크게 늘었습니다. 다이로움 결제액은 사백사십육억 원으로 전월 대비 십구 퍼센트, 지난 팔월 대비 사십사 퍼센트 증가해 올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충전액 역시 오백사십일억 원으로 올해 들어 가장 많았습니다.
어, 다이로움 그 정보 이제 구매 한도와 인센티브를 어, 높였잖아요. 그게 가장 주요했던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다양한 축제와 행사를 어, 같이 병행을 했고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익산시는 다이로움 구매 한도를 월 백만 원으로 높이고 인센티브율도 십삼 퍼센트로 확대했습니다. 코리아 그랜드 세일 기간 오 퍼센트 정책 수당까지 더해지면서 최대 이십팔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또 공영주차장 무료 개방, 익산몰 로컬푸드 하나로마트 등 지역 상권 할인 행사도 함께 운영됐습니다. 주변 상권의 소비 증가도 확인됐습니다. 국화축제 장기간 동안 중앙체육공원 인근 식당 결제 건수가 한 달 사이 백팔십팔 건에서 육백십삼 건으로 세 배 이상 늘었습니다. 익산시는 연말까지 다이로움과 연계한 소비 촉진 정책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시민축전과 이제 국가축전 중심으로 익산 지역 전역에 걸쳐서 활력이 좀 많이 어, 있었던 것 같, 드니까요. 네. 이런 다이로움과 연계한 소비 진작책을 연말까지 좀 지속적으로 펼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익산시는 다이로움 누적 발행액이 삼천칠백억 원을 넘은 만큼 연말까지 사천오백억 원 돌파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뉴스입니다.
전북도가 새만금 신항만을 중심으로 크루즈 관광 거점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전북도는 연구용역을 통해 크루즈 발전위원회를 구성하고 열네 개 시군과 한국관광공사, 여행사 등이 참여하는 전담팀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또 터미널 조성과 선사, 여행사 유치, 관광자원 연계 프로그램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한편 도는 해수부가 추진하는 신규 크루즈 기항지로 새만금 신항만과 부안 격포항을 신청했습니다. 익산시가 내년 국가예산 확보를 위해 국회 대응을 본격화했습니다. 최재용 부시장 일행은 오늘 이춘석과 한병도, 조배숙 의원실 등을 찾아 국회 단계에서의 예산 반영을 요청했습니다. 특히 지역 현안 사업으로 동물용 의약품 임상시험센터 건립과 재난안전진흥원 건립, 국립익산식품박물관 건립, 케이티엑스 익산역 시설 개선 사업 등을 집중 건의했습니다. 익산시 인구가 지난 십 년간 삼만 명 넘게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좋은 정치 시민넷이 발표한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올해 구월까지의 익산시 인구 변동 현황을 보면 삼만 삼천칠백팔십 명이 줄었습니다. 청년층 등 순유출이 이만 삼천칠백구십구 명, 자연 감소가 구천팔백십육 명입니다. 이는 연평균 삼천오백오십육 명이 줄어든 수치로 해마다 농촌 면규모의 인구가 사라진 셈입니다. 민주당 익산갑 지역위원장이 단수 추천될지 아니면 경선이 진행될지 여부가 내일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민주당 관계자에 따르면 공모 신청을 마친 다섯 명에 대한 조강특위 면접이 마무리됐습니다. 현재 내부적으로 단수 추천과 배수 압축을 통한 경선을 놓고 논의가 진행되고 있으며 내일 최고위원회를 거쳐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공모에는 김영배, 송태규, 여운태, 이희성, 최종호 등 다섯 명이 등록했습니다. 군산의 수산물이 가공시설이 없어 매년 이천억 원이 타 지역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 흐름이 바뀔 전망인데요. 새만금에 수산식품 수출 가공 종합단지가 들어섭니다. 군산시는 오늘 민간기업 열한 곳과 첫 삽을 떴습니다.
지난해 군산의 물김 생산량은 삼만 오천여 톤, 전국의 팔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군산에 가공업체가 없다 보니 생산된 물김은 전량 충남과 전남에서 가공되고 있는 형편입니다. 애써 물김과 수산물을 생산하고도 이렇게 타 지역으로 빠져나가는 돈은 한 해 이천억 원입니다. 군산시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새만금 산업단지에 수산식품 수출가공 종합단지를 짓습니다. 군산시는 해양수산부와 새만금 개발청, 민간 입주기업 등이 참여한 가운데 기공식을 열고 오는 이천이십칠 년 완공할 예정입니다. 군산시는 십삼만 제곱미터 규모의 삼백팔십억 원을 들여 수산식품단지의 허브 역할을 맡게 될 연구개발센터와 기업지원센터를 짓습니다. 수산식품단지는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기술을 접목해 시제품을 개발하고 해외 시장 개척을 돕습니다. 해수의 임배수와 공동배출시설, 내부도로는 현재 공정률 사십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풀무원 등 열한 개 기업과 입주 계약을 마치고 순차적으로 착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이천사백억 원을 투자해 수산식품 가공 공장을 짓고 오백여 명을 새로 고용할 계획입니다.
우리 군산에서는 정 좋은 물김은 생산되나 가공시설이 없는 관계로 어, 타지에 나가서 브랜드화를 하지 못했어요. 이 좋은 물김을 위생적인 가공을 하여 어, 전 세계 시장에 수출할 수 있는.
군산시는 수산가공 산업의 집적화를 통해 K씨푸드의 핵심인 김해 일본 프리미엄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기존의 수산업을 떠나서 이제 스마트 수산업, 특히 K푸드 열풍에 힘입어서 우리 K씨푸드의 우리 수산업으로 발전시키고자 우선 스마트 우리 공장을 스마트 팩토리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아파트형 가공 공장, 그 다음에 알앤디 뭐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지속적인 우리 수산업의 발전을 도모할 어떻게 허브로서의 역할을.
도내에서 처음으로 들어서는 수산식품 가공단지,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씨엔 뉴스입니다.
전북 산학연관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전북도는 오늘 도청에서 한국기계 전기전자시험연구원, 전북대, 원광대 등 다섯 개 기관과 인공지능 기반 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기관들은 에이아이 기반 바이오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한 공동 추진과 연구산업 기반 구축, 전문 인력 양성 등에 나섭니다. 도는 이번 협약을 계기로 에이아이와 바이오 산업의 결합을 이뤄 지역경제의 미래 먹거리로 발전시킨다는 구상입니다.
군산 씨엔지와 도시가스 요금이 전국에서 가장 큰 폭으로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도시가스 요금은 이달부터 월 오십 세제곱미터 사용 시 현재보다 육백구 원을 인상했습니다. 이번 인상폭은 전주 전북 도시가스 백십일 원, 익산 전북에너지서비스 삼백육십구 원보다 훨씬 높습니다. 한편 군산 도시가스는 지난 일월 씨엔지 요금을 세제곱미터당 천이백십삼 원에서 이천육십칠 원으로 칠십 퍼센트 인상했으며 전국에서 가장 비싼 요금입니다. 도내 열네 개 시군 가운데 군산 등 열 개 시군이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지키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미화 민주당 의원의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도내에서 전주와 익산, 임실, 무주 등 네 곳을 제외한 열 개 시군이 올해 장애인 의무 고용률 삼 점 팔 퍼센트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서미화 의원은 장애인 의무 고용률은 법으로 정한 최소 기준이라며 지자체가 책임을 다해야 장애인의 삶과 지역이 함께 발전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전국 이백이십육 개 지자체 가운데 육십일 퍼센트인 백삼십팔 개 지자체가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올해 수능 시험장에 전자기기 반입이 엄격히 제한됩니다. 도교육청은 휴대전화와 스마트 시계, 이어폰 등 통신기능 전자기기는 반입 제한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전자식 화면 표시가 있는 텀블러와 보조 배터리 등도 시험장에 반입할 수 없습니다. 일반 텀블러는 가지고 들어갈 수 있지만 책상 위에 둘 수 없습니다. 한편 수능은 십삼 일 치러집니다. 닭과 오리 등 가금 농가마다 외부인은 들어오지 말라며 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철새 이동철을 맞아 군산과 부안에서 잇따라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확진 사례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도내에는 위험주의보가 발령됐고 익산시와 군산시는 방역장비와 인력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익산의 한 산란계 농장, 외부인 출입을 막고 있습니다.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산 위험이 커지자 불안한 겁니다.
좀 더 마음이 불안하더라고요. 아, 이, 이만큼 내려왔구나, 이 정도 왔구나 하면서 솔직히 저희도 그러고 다른 농장들도 다 이제 불안한 마음으로 이 겨울을 보낼 거예요.
또 다른 농가를 찾아가 봤습니다. 도내의 고병원성 에이아이 위험주의보 발령으로 가금류 이동과 유통이 제한돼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해되지만 운영 부담이 커졌다고 하소연합니다.
병아리를 내야 돼요. 근데 이동 제한 걸려가지고 지금 못 넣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분은 안 좋죠.
도내에서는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진이 잇따라 나왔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군산 만경강 유역의 야생조류 분변과 이달 삼일 부안 고부천에서 포획된 야생조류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자체는 방역장비와 인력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익산시의 경우 백이십삼 개 농가에서 칠백구십팔만 마리 사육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농가 감염으로 확산된다면 치명적입니다. 주요 출입로에는 거점 소독시설이 이십사 시간 가동에 들어갔고 모든 축산 차량은 소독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겨울 철새가 머무는 철새 도래지에 대한 통제도 강화됐습니다. 군산시는 야생 조류와의 접촉을 막기 위해 이동 통제 초소를 설치했고 방역 차량을 현장에 투입해 현장 소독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가금 농가들도 고병원성 에이아이에 감염될까 우려해 자체 방역에 힘쓰고 있습니다.
장화도 신고 방역복 입고 대인소독기 소독하고.
일부 농가에서는 야생동물의 위험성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철새를 잡아먹거나 분변 등에 접촉한 야생동물이 전염 매개체가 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우리가 농가 가서 이렇게 보잖아요. 작업하고 밤 되면 다들 나오고 나타나. 야생동물이 문제라니까.
군산과 부안 등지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진이 나오면서 비상이 걸린 가금 농가들, 행여나 감염될까 유입 차단 방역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뉴스입니다.
군산시가 상습 체납 차량을 대상으로 차량 번호판 야간 영치 단속을 벌여 모두 열일곱 대를 적발했습니다. 군산시는 지난 삼 일부터 이틀 동안 야간 영치 단속에서 자동차세 다섯 건 이상을 체납한 차량에 대한 야간 번호판 영치를 벌인 결과 이같이 적발했습니다. 이 가운데 일곱 대 차량 소유주로부터 체납액 천사십칠만 원 가운데 사백삼십육만 원을 현장에서 징수했습니다. 또 다른 일곱 대는 번호판을 영치했고 일 회 체납 차량에는 영치 예고를 통해 자진 납부를 유도했습니다. 한중 어업협정 해역에서 조업 중이던 중국어선이 조업일지를 허위로 작성하다 군산해경에 적발됐습니다. 군산해양경찰서는 지난 오일 오후 네 시 사십 분쯤 어청도 남서쪽 구십이 킬로미터 해상에서 백사십구 톤급 중국어선 한 척을 조업일지 부실기재 혐의로 단속해 사천만 원의 담보금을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어선은 담보금을 납부한 뒤 현지에서 석방됐습니다. 해경은 어획물 운반 과정에서 조업일지를 수정하거나 기록 오류가 네 차례 발생한 점을 확인하고 현장에서 해당 선박을 검거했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과 관련해 전북도와 군산시가 소송을 제기한 민간인을 사찰했다는 의혹이 나왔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백지화 공동행동은 오늘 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달 이십칠일 전북도 소속 공무원 두 명과 군산시 공무원 한 명이 원고가 사는 군산의 한 주택 주변을 둘러보며 사진을 찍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동의 없이 사적 공간을 방문한 것은 명백한 민간인 사찰이라며 부당한 사찰의 이유를 밝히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북도는 원고 측이 조망권 침해를 주장해 현장 확인차 방문한 것일 뿐이라며 사찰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세계 상위 이 퍼센트 과학자 리스트에 원광대 소속 교수 열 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광대에 따르면 연구자 생애 업적 기준으로 전인엽 화학공학과 교수와 오연철 약학과 교수 등 여섯 명이 선정됐습니다. 또 지난해 연구실적 기준으로 황은희 간호학과 교수와 최경희 치의예 교수 등이 선정돼 모두 열 명입니다. 한편 세계 상위 이 퍼센트 과학자 리스트는 연구 논문 출판사인 엘비어스와 미국 스탠퍼드대가 공동 선정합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가짜 물품 거래 사이트에 입금을 유도해 수억 원을 편취한 일당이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전주 완산경찰서는 사기 혐의로 이십 대 A씨를 구속 송치하고 B씨 등 다섯 명을 불구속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 등은 지난 사월부터 한 달 동안 중고 물품 판매자에게 구매자인 척 접근해 가짜 사이트로 유인한 뒤 입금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백칠십사 명으로부터 삼억 사천여만 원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판매자에게 포인트로 물건을 구매하고 싶은데 다른 사이트에서 거래하면 조금 더 높은 금액에 구매하겠다는 방식으로 가짜 사이트 거래를 유인했습니다. 김제시가 공공배달앱 먹깨비를 오는 십일일부터 운영합니다. 먹깨비는 중개수수료 일 점 오 퍼센트에 입점비와 광고비, 월 사용료가 모두 무료입니다. 모바일 김제사랑 상품권으로 결제할 수 있어 실질적으로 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이 적용됩니다. 시는 먹깨비 출시에 맞춰 처음 주문하면 오천 원 할인 쿠폰을 주는 등의 판촉 행사도 합니다. 전주의 대한방직 부지 개발 사업의 승인 과정에서 과도한 특혜가 제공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한승우 전주시 의원과 전북환경운동연합 등은 육 일 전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주시가 옛 대한방직 부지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자광에 과도한 특혜를 줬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용도지역 변경에 따른 계획이득, 환수 과정에서 감정평가를 편법으로 했거나 시가 편법을 용인해 삼천억 원 이상의 공공기여량을 축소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단체들은 이달까지 삼백 명 이상의 서명을 받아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였습니다.
군장대 패션산업과 학생들이 전북 특화 소재 섬유산업 디자인 대전에서 두 개 기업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일 일 에코 융합섬유연구원이 주관한 전북 특화 소재 섬유산업 디자인 대전에서 기업상인 비비엔 다익산과 쌍용방적을 각각 수상했습니다. 두 작품은 단순한 의상 디자인을 넘어 전북만의 소재 개발과 활용 방안 제시라는 목표에 부합하고 창의성과 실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익산주얼리 뿌리기능 경기대전 수상자들이 선정됐습니다. 이 대전은 주얼리 세공 분야와 캐드 분야에 걸쳐 전국에서 백여 명이 경쟁했습니다. 기술 정밀도와 도면 유사성, 기능적 완성도 등을 평가해 주얼리 세공 분야 대상은 김건영, 박민영 씨가, 캐드 분야 대상은 김진용, 김수현 씨가 선정됐습니다. 시상식과 수상작 전시는 오는 이십오 일 진행됩니다. 내년 익산시장 선거 입지자인 심보균 전 행정안전부 차관이 사무소를 열었습니다. 심 전 차관은 익산정책 비전 수립을 위한 중요한 첫걸음으로 민주당 정책위 부의장 사무소를 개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소식은 오늘 모현동 롯데시네마 이 층에서 열렸습니다. 이번에 마련된 사무소는 시민과 당원들의 의견 수렴과 지역발전 정책 수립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익산시청 기독교 직장 선교회가 투병의 시간을 견디고 있는 동료 공무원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사랑을 전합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선교회는 암 투병 중인 익산시 직원 열한 명에게 총 오백오십만 원의 성금을 전달합니다. 이번 성금은 지난 시월 이십팔 일 열린 암투병 환우돕기 음악회를 통해 모금된 금액에 선교회가 마련한 후원금을 더해 조성됐습니다. 군산시가 군산시청 일 층 로비에서 장애인의 자립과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기 위한 중증장애인 생산품 전시 홍보 및 판매 행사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판매전은 중증장애인의 근로 의욕을 높이고 지역사회 내 장애인 생산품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는 데 목적을 두고 마련됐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도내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군산은 이십 도, 익산도 이십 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기온은 오 도에서 이십일 도를 보이겠습니다.
익산은 주간 최고 이십 도를 보이겠고 주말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군산은 주간 최고 이십 도를 보이겠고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매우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